한반도 드라마 천구백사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제오화 북의 토지개혁 계급의 혁명이자 전략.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김일성은 혁명을 선언했다. 그것은 총칼을 든 무장투쟁이 아니라 곡괭이와 삽을 든 계급투쟁이었다. 북조선 토지개혁령 이 이름이 처음 세상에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그것이 단순한 농지 분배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것은 곧 계급 전복의 시나리오였고 김일성 정권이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한 가장 정교한 정치 공작이었다. 토지개혁의 내용은 명확했다. 오정보 이상의 토지를 소유한 지주, 친일파, 종교인으로부터 땅과 재산을 무상으로 몰수해 빈농에게 무상으로 배분한다. 북한은 불과 이십오 일이라는 시간 동안 백만여 정보의 토지를 몰수하고 이 중 구십팔만여 정보를 약 칠십이만 사천오백 호 농가에 분배했다. 그 가운데 사십사만 호가 빈농이었다. 이는 전체 농촌 인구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였다. 그러나 이 개혁은 피와 공포의 연속이었다. 각 지역에 조직된 농촌위원회는 토지개혁의 실무를 담당했고 노동자로 구성된 토지개혁지원대는 홍보와 동시에 저항세력 분쇄 역할을 맡았다. 땅을 빼앗긴 자들은 분노했고 일부는 농촌위원회를 습격하거나 위원장을 테러하기도 했다. 때로는 복수의 수단으로 악용되기도 했고 몰수당한 지주의 땅을 받아도 저 지주가 무서워 받아들이길 주저하는 농민도 있었다. 하지만 김일성은 이 과정 자체를 위대한 일대혁명이라고 불렀다. 표면적으로는 무상몰수 무상분배였지만 실상은 달랐다. 농민들에게 배분된 농지는 곧 현물세라는 이름으로 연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실제로는 그 이상을 수확물로 국가에 납부해야 했다. 국가가 소유권은 주지 않고 경작권만 부여한 셈이었고 농민은 다시금 국가의 소작인이 되었다. 대지주가 사라졌다고 하지만 새로운 대지주는 국가였고 김일성이었다. 남의 정치 혼란, 독재의 전조인가. 건국된 나라였지만 국가는 없었다. 대통령은 있었지만 권위는 없었고 헌법은 존재했지만 법의 지배는 실현되지 않았다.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직후부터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발발 전까지의 짧은 이 년. 그 시간은 마치 해방공간보다 더 혼란스럽고 더 음모에 가득 찬 암흑기였다. 이승만은 공산주의의 위협과 냉전의 대립을 명분 삼아 반대 세력을 제거했고 정치파는 연일 국회 내 암투와 의회 불신, 반민특위 파괴, 대통령 권력 강화로 얼룩졌다. 누구도 국민의 뜻을 묻지 않았고 정치인은 국민보다 미국의 눈치를 더 살폈다.
정치의 혼란은 반민특위 파괴에서 극적으로 드러난다. 국회는 친일파 청산을 외치며 천구백사십팔 년 반민족행위처벌법을 통과시켰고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본격적으로 반민특위가 활동을 개시했다. 그러나 이승만은 친일 경찰 노덕술이 체포되자 직접 특위위원들을 불러 석방을 종용했고 특위 활동은 곧 헌법 위반이라는 대통령 담화 속에 흔들리기 시작했다. 경찰은 관제 데모를 조직했고 백색 테러까지 동원하여 특위위원들을 협박하고 암살하려 했다. 마침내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육일 경찰은 특위 사무실을 무장 습격하고 요원 서른다섯 명을 체포했다. 국회 조직이 무장경찰에 의해 점거당한 것이다. 이는 사실상 헌정 질서에 대한 쿠데타였다. 이승만은 반민특위를 깨뜨리는 동시에 국회를 길들이려 했다. 그는 대통령이 직접 재판관과 검찰관을 임명할 수 있게 하는 법 개정을 시도했고 국회가 이를 부결하자 의회를 빨갱이 소굴이라 몰아붙였다. 동시에 국회 내 야당 의원들에 대한 프락치 조작 사건을 벌였고 구속과 실형을 선고받게 만들었다. 국회 프락치 사건은 국회의원을 감옥으로 보낼 수 있다는 선례를 만들었고 정치는 위축되고 침묵 속으로 가라앉았다. 국민은 점점 정치에서 멀어졌고 정치는 국민이 아니라 권력의 언어만 배우게 되었다. 한편 농지개혁이라는 민중적 열망의 제도화는 또 다른 방식으로 정치 혼란을 가중시켰다. 미국의 지원과 북한 토지개혁에 대한 대응으로 유상몰수 유상분배 형태의 개혁이 추진되었지만 그것은 철저히 미국의 원조 자금과 밀착된 행정개혁에 불과했다. 농민은 토지를 가졌지만 그에 따른 경제력과 정치 참여의 권리는 보장되지 않았다. 농지개혁은 이승만 체제를 지탱하기 위한 사회적 통제장치로 기능했고 개혁은 체제 강화로 귀결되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미국의 역할은 결정적이었다. 당시 미국은 냉전체제 속에서 한국을 반공의 방파제로 삼고 있었고 따라서 이승만의 권위주의적 통치를 묵인하거나 조장하기도 했다. 한국은 미국 원조 없이 국정을 운영할 수 없었고 행정경제군사 모든 영역에서 미국 의존이 심화되었다. 유럽의 국가들이 국민과 협상하며 국민 권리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국가를 건설했다면 한국은 국민보다 미국과의 외교가 더 중요한 구조를 택한 셈이었다. 제주 사 점 삼 피로 쓴 건국 전야제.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새벽 제주도에서 갑자기 총성이 울렸다. 그 총성은 단지 한 섬의 반란을 알리는 신호가 아니었다.
그것은 곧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탄생이 피로 예고되었음을 알리는 전주곡이었다. 삼백오십 명의 무장대가 제주도 내 스물네 개 경찰지서 중 열두 곳을 동시에 습격하며 시작된 이 사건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장기전으로 이어졌고 결과적으로 삼만 명 이상의 제주도민이 목숨을 잃었다. 사건의 뿌리는 깊었다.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제주읍 관덕정 광장에서 열린 삼 점 일절 기념행사에서 한 기마경찰이 지나가던 아이를 채찍으로 다치게 한 사건이 발생했다. 분노한 시민들이 시위에 나서자 경찰은 발포했고 그 자리에서 여섯 명이 사망하고 여덟 명이 부상당했다. 그 이후로 제주도는 긴장 상태에 돌입했고 연이은 고문과 구금, 경찰의 무리한 진압이 이어지며 민심은 점차 분노로 변해갔다. 게다가 서울에서 내려온 서북 청년단은 갈등을 극단으로 몰아넣었다. 북에서 내려온 극우개신교 청년들이 중심이 된 이 단체는 공산주의자 소탕이라는 명분으로 제주도민들을 탄압했고 심지어 초등학교를 주둔지로 삼아 학살의 거점을 마련했다. 이들은 빨갱이 색출이라는 이름 아래 성별도 나이도 가리지 않고 총부리를 들이댔다. 십 세 이하 아동이 전체 희생자의 오 점 육 퍼센트, 육십일 세 이상 노인이 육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다는 사실은 그들이 얼마나 무차별적이었는지를 보여준다. 이승만 정부는 이 상황을 건국 반대 세력의 무장봉기로 규정하고 계엄령을 선포하며 전면 진압에 나섰다. 하지만 그 계엄령 자체가 법적 근거가 없던 불법이었다. 당시 계엄법은 존재하지 않았고 대통령령 제삼십일 호로 내린 제주지구 계엄령은 헌법이 허용하지 않은 자의적 명령이었다. 이 불법 계엄 아래서 이뤄진 초토화 작전은 실로 잔혹했다. 마을 전체가 불타고 동네 주민들은 빨갱이를 숨겼다는 혐의만으로 총살당했다. 무장대의 숫자는 최대 오백 명에 불과했지만 군경은 도민 전체를 적으로 간주했다. 사십삼 사건은 여수 십사 연대 반란의 도화선이 되기도 했다. 제주도 진압 명령을 받은 여수 주둔 부대 일부가 동족을 학살하라니 그건 못하겠다며 명령을 거부하고 무장 반란을 일으킨 것이다. 이로 인해 사건은 단순한 지역 폭동이 아니라 국가 탄생의 정통성과 권위에 도전하는 전국적 사건으로 격상되었다. 사건은 결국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한라산 금족지대가 해제되며 마무리되었지만 칠 년 반에 걸친 학살과 유혈, 불신과 증오는 깊은 상흔을 남겼다. 도민의 십 퍼센트가 희생되었고 그중 상당수는 민간인이었다.
당시 군 수뇌부와 이승만 대통령은 모든 책임을 폭도에게 전가했지만 이천삼 년 진상조사 보고서는 이승만 대통령이 집단학살의 최종 책임을 지고 있다고 명확히 지적했다. 그해 시월 삼십일일 노무현 대통령은 국가폭력에 대한 공식 사과를 했다. 사건 발생 오십오 년 만이었다. 여순 사건, 진압인가 반란인가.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새벽 전라남도 여수. 국방경비대 제십사 연대 병사들이 총기를 들고 막사를 빠져나왔다. 그들은 우리는 제주도로 출동해 동족을 학살할 수 없다고 외쳤고 순식간에 여수경찰서를 비롯한 관공서를 습격하며 도시를 장악했다. 사흘 뒤엔 순천까지 점령되며 남한 사회는 충격에 빠졌다. 이는 단순한 군 반란이 아니라 국가 수립을 눈앞에 둔 신생정권이 겪는 최초의 내란이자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피로 물들인 내전의 서막이었다. 여순 사건의 배경은 단순히 제주 사 점 삼 진압 명령에 대한 거부만은 아니었다. 제십사 연대는 여섯 개월 전 광주에서 창설됐으며 대다수 장병은 일본군 혹은 만주군 출신의 경력자들이었다. 하지만 그 속엔 남로당의 조직적 포섭으로 좌익 사상이 퍼져 있었다. 천구백사십팔 년 당시 군대는 장비도 부족했고 처우도 열악했으며 경찰보다 대우가 낮아 사기가 떨어져 있었다. 또한 경찰은 친일파 출신이 많고 서북청년단 등 극우 청년단과 결탁해 잔혹한 진압을 자행하던 상황이었다. 이 때문에 제주 사 점 삼 진압에 파견되라는 명령은 단순한 작전이 아닌 동족을 향한 총질이라는 거부감으로 받아들여졌다. 반란의 핵심은 제주 출신 장교 김지회 중위와 좌익 사상에 동조한 장병들이었다. 그들은 병사들을 설득하며 제주도에서 벌어진 양민 학살과 민간인 탄압 사례를 강조했다. 너희 가족이 제주에 있다면 그들에게 총을 겨눌 수 있겠느냐? 는 질문은 강력한 선동이 되었다. 결국 십사 연대는 자발적 행동이라는 형식을 취했지만 이미 내부적으로는 남로당의 정치 공작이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 반란은 빠르게 퍼졌다. 여수와 순천이 장악되고 반란군은 지리산을 배경으로 빨치산 활동으로 전환했다. 이들은 기차를 납치해 병력을 실어 나르고 군수물자를 확보했으며 경찰서를 습격하고 우익 인사를 체포했다. 특히 순천에선 반란군이 시민들에게 연설하며 자신들의 정당성을 설파하기도 했다. 하지만 곧 국군은 대규모 병력을 투입했고 반란은 잔혹하게 진압되기 시작했다. 정부는 여순 사건을 좌익 반란으로 규정하며 보복에 나섰다.
단지 반란군과의 직접 전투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여수와 순천 시민 전체를 공범으로 간주했다. 집단 검거, 고문, 총살, 마을 소각이 이어졌고 이 과정에서 수천 명의 민간인이 희생되었다. 정규군이 도시를 탈환한 후에는 반란군 가담 여부를 이유로 수많은 사람이 즉결 처분당했다. 이승만 정부는 이를 통해 국가 권위의 기반을 굳히고자 했지만 실상은 공포 정치의 신호탄이었다. 여순 사건 이후 반란 잔여 세력은 지리산을 중심으로 빨치산 조직으로 전환되었고 이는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직전까지 남한 내 내전 상태를 지속시키는 뿌리가 되었다. 정부는 이들을 토벌하기 위해 무자비한 군사작전을 펼쳤고 이 과정에서 보도연맹 학살 등 또 다른 대규모 민간인 희생이 발생했다. 여순 사건은 단지 한 번의 반란이 아닌 한국전쟁 이전부터 존재한 이념 내전의 실체를 드러낸 사건이었다.